Woo! <laughs> 제가 또 저녁 요리를 해 먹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 저녁에 해 먹을 메뉴는 묵꼬노야끼예요 그래서 이렇게 양배추들을 제가 좀 잘라서 소금해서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어놓고 얘는 오늘 요리에 쓸 채썰 정도만 이렇게 빼놨어요 얘는? 그서 그냥 진짜 한 걸로 어요 그율 얼마 받고 저 자는데, 지금. <laughs> 그옷크놈미 약간 이렇게 가스오이랑돈가스스를한번 해서 올려서 먹어보도록 할게. 생각보다 비주얼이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서 살짝 아쉬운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저의 발리 영상을 업로드 하고 드디어 연휴 끝에 업로드를 완료해서 제가 평소에 엄청 해 먹고 보고 싶었던 당근 라페 그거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랑 저 이제 올리브유리 다 떨어져 가지고 이걸로 잡고, 그 다음에 당근 당근 3개 들어있는 거샀고그다음에 이거는 풀그레인 머스타드 레몬즙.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얘로 당근 라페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당근 손질해 줄게요. 조금 기다려 좀 숙성을 시키려고 제가 본 영상에서는 20분 정도 숙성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이제 간을 해줄 거예요. Let's, Let's... 대신에. 당근라페랑 계란먹 넣었고 제가 만들었습니다 <목소리> 여 그리고 이 쉐이크는 어디거냐면이 <목소리> 제품이에요 얘를 이건데 얘를 선물 받아서 먹어보고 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잘 먹고 있어요 밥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너무 배고파서 일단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And it's always the same. Ooh, I know we're different, but we're making it work. I got too much on me to lose, our baby. Let's go. I'm somewhere inside your mind. I wanna know, I wanna know. I gotta push your life. 10일 일요일입니다 이번 주에 주 4일 운동을 갔고 오늘도 운동을 갔다 왔어요 제가 그리고 거의 설날 이후로 이렇게 한 주를 제대로 운동을 나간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설날이 끝나자마자 인바디를 쟀었어요 그때가 2월 20일에 재봤던 인바디를 제가 보고 놀랐어요 왜냐면 인바디가 결과가 더 좋아져서 놀랐습니다. 제가 맨 처음 운동을 시작할 때 재봤던 게 9월 12일이었어요. 작년 9월 12일 때랑 비교해서 조금 알려 드릴게요. 일단 체중은 9월 12일에 46.1kg에서 개월 5개월, 5개월 정도 만에 46.5. 체중은 좀 늘었고 골격 근량이 16.7kg이었는데 18.3kg로 2kg가 늘었어요. 그리고 체지방이 14.3kg였는데 12.1kg로 거의 2kg가 또 빠지고 체지방률이 30.9에서 25.9로 확 빠진 거예요. 근데 제가 영상을 잠깐 넣을 텐데 제가 설날에 먹었던 음식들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건강하게 좀 요리도 해 먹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채, 체지방이 빠진 것 같아요. 이렇게 다른 것도 뭔가 결과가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번 주를 이제 시작으로 더 운동을 열심히 해서 이 체지방률을 20 초반대로 만드는 게제 목표예요. 저는 다음 주에도 운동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